안녕하세요. 유튜브 만물상입니다. 디자인도 이쁘고 잘 질리지 않고 성능도 뛰어난 가전제품을 찾으시나요?
Genius on the track.
강력 추천드립니다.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고급져서 난리난 삼성 비스포크 top five. 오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에어드레서 일반 용량 글램 화이트 디에프 육십 에이 팔천오백 더블유지 상품평 구십구 개. 에어워시로 미세먼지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털어내고 UV 냄새분해 필터로 냄새를 제거해줍니다. 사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직화오븐 삼십오 리터 상품평 사백사십칠 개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하게. 강력한 직화 열풍. 삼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드럼 세탁기 이십일 킬로그램 건조기 십칠 킬로그램 상품평 팔백십 개.
Genius on the track.
세탁과 헹굼을 알아서 에이아이 맞춤 세탁. 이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제트 이백십 와트 무선청소기 상품평 구백육십 개. 더 강력하고 더 가벼워진 이백십 와트 최경량 청소기 깔끔한 인테리어 디자인. 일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프리스탠딩 사 도어 냉장고 팔백칠십오 리터 상품평 팔백구십육 개. 주방을 나답게 비스포크 디자인.